지금 당신의 마음에 단비가 내립니다. 나의 운명이 바뀌는 시간. 안녕하세요. 관계 단비입니다. 여러분, 기적은 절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내 마음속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얼마 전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기도를 마치신 목사님께서는 이번엔 그래도 가볍게 나갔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무엇이 나갔는지 궁금해서 그게 무엇이냐고 여쭈어 보았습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는 성도들이 교회에 와서 영적으로 안 좋은 것들을 뿌리고 간 것을 치우는 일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목사님께서는 우리 교회에서 시험에 잘 들어 들어왔다 나갔다를 반복하는 한 성도님을 위해 기도할 때에 어두운 영이 안 나가서 눈물로 주님께 간구하면서까지 기도를 하셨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는데 성령께서 교회가 바로 영적인 쓰레기 소각장과 같다는 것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저는 그동안 교회라고 하면 예수님의 몸된 교회이기에 거룩하고 깨끗한 곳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평생 성도들이 뿌리고 간 어둠의 영, 더러운 귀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여 쫓아내어 주셨기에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깨끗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동안 아무 생각 없이 교회에 와서 은혜 받고 회개하고 눈물 콧물 흘리고 했던 모든 일들이 가능했던 것은 바로 담임 목사님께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로 씨름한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적으로 깨끗한 교회에 오게 된 것이 하나님이 주신 너무나 귀한 축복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저도 이제 목사님의 기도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는 성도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오해가 교회에는 귀신이 없을 것이라는 오해입니다. 그러나 교회이기에 귀신이 더욱 많이 역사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죽인 흉악한 죄를 지은 사람에게 분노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기도하지 않는 교회에게 예수님은 가장 크게 분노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저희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기구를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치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한 여자 성도님이 필리핀의 현지 교회로 목사님 설교 통역을 위해 함께 선교를 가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교회 예배당으로 들어가기 위해 문을 여는 그 순간 바로 눈앞에 일곱 귀신들이 공중에서 날아다니고 있었고 귀신들이 성도님을 공격하자 그 순간 뒤로 쓰러졌다고 합니다. 온몸이 굳어서 움직이지 못하고 현지 교회 목사님과 성도들이 달려와 기도하였지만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러자 함께 동행했던 목사님이 오셔서 기도를 해주셨고 그제서야 몸이 풀어져 일어나셨다고 합니다. 성도님은 교회에 귀신이 있을 것이라고는 한 번도 상상하지 못했는데 귀신이 있다는 사실에 너무나 놀랐다고 하였습니다. 알고 보니 그 교회가 세워지기 이전에 그 자리에 일곱 개의 종교시설이 거쳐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함께 선교를 간 목사님과 중보 기도팀들은 그때부터 부르짖어 기도하며 영적 전쟁을 선포하였고 마침내 그 교회의 모든 귀신이 떠나가고 예배당은 비로소 정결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사람이 만물의 영장이라는 말씀을 들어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사람의 몸은 죽으면 썩어 없어지는 껍데기와 같고 우리 몸속에 보이지 않는 영혼이 있습니다. 외모가 아무리 아름답고 멋져도 영혼은 추하고 더러울 수가 있고 반대로 외모는 약하고 내세울 것 하나 없이 초라해 보여도 영혼은 찬란하게 빛이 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는 동안에 길면 백 년 남짓한 시간 동안 천국에 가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합니다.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심판은 내 인생에 대한 총결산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돈을 많이 벌었는지, 자식을 얼마나 잘 키웠는지, 얼마나 유명해졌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으십니다. 다만 살아생전에 얼마나 많은 사람을 사랑하고 왔는지 그것을 물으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계명은 처음부터 끝까지 오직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 선생님이여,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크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요한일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아멘.
우리는 살아생전에 쌓아놓은 사랑을 가지고 심판대에 서게 될 것입니다. 저희 친할머니께서는 평생 작은 슈퍼마켓을 운영하셨는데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문을 닫고 난 후 이제는 남은 여생 봉사활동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셨던 것이 기억납니다. 나이가 드니 사람이 사람을 돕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알게 되셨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저희 할머니께서는 당뇨 합병증으로 인해 봉사활동을 못 해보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우리는 돈을 좀 벌면 하나님 일을 해야지, 봉사해야지 하면서 젊은 날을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욕심과 계산, 야망이 사그러들 때쯤에는 이미 육신의 삶이 끝나가는 시점인 경우가 허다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이제 이타적인 삶을 살아보려고 해도 몸이 따라주지 않는 것입니다. 젊은 날에 내 영혼의 사랑을 저축하면 말년에 주변에 오히려 사람이 더 많아지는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람의 영혼과 육체는 모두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사람이 생령이 되었습니다. 즉 사람은 영혼이 담겨진 육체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마치 백지 같은 그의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근원이며 복의 원천이며 온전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죽었던 영혼도 살아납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고 살았다면 이 세상은 천국과 같았을 것입니다. 그 누구도 서로를 해치지 않는 세상, 이기적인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을 것이며 오직 서로를 향한 사랑과 배려와 축복만이 넘쳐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나 안타깝게도 사람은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였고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것이지만 마귀의 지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마귀의 지배에서 벗어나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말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완전히 멸하실 수 있는 유일하신 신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는 사람을 사랑하셔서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사람의 육체를 입고 사람의 죄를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그 죄는 나의 속에 들어있는 마귀에게 속아 내 욕심을 채우려다가 사람을 사랑하지 못한 죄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격동하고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한 사람은 돈, 명예, 권세에 대한 욕망, 즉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은 욕심이 여전히 있기에 사람과 사랑하지 못하고 사람의 말에 시험이 들고 시기, 질투, 미움, 다툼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겸손한 성도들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여 내 안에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축복하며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기도하는 곳입니다. 내 뜻대로 내 필요를 채우기 위해 기도하는 곳이 아니라 내 뜻, 내 고집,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 기도하는 곳입니다. 내 영혼 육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믿을 때 그 즉시로 내 안에 어둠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이 들려올 것입니다. 저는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했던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출산하고 몸조리할 때를 제외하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루 두 시간 기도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늘 기도에서 승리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날은 졸기도 하고 어떤 날은 집중하지 못하고 다른 생각에 사로잡혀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든 저렇든 기도 자리를 지키면 하나님께서는 제가 한 노력보다도 훨씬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기도를 해야지만 내 속에 무엇이 있는지 나조차도 인식하지 못한 은밀한 죄까지 낱낱이 밝혀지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마귀가 내 안에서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는지 오직 기도를 통해 알 수 있고 더러운 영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쫓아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내 영혼의 더러운 것들을 깨끗이 해결받고 나가지 않으면 내가 몸담고 있는 곳들이 곧 귀신의 소굴이 됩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반드시 내 안에 더러운 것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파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하와가 먼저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선악과를 먹은 후 가장 사랑하는 자신의 남편에게도 주어 먹게 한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마귀에게 붙들린 사람은 반드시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남편, 아내, 부모, 자녀, 형제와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영적 호흡과도 같으며 말씀은 영적인 양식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읽을 때에 내 영혼의 병이 치유되고 영적으로 건강하게 자라날 줄 믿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자 하시는 분들, 심령 천국으로 말미암아 가정의 천국을 이루고자 하는 소망이 있는 분들은 영상 끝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사랑하는 분들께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구나 아름답습니다. 누구나 희망이 있습니다. 이상 메마른 관계의 단비 같은 소식을 전하는 관계 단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